네, 반갑습니다. 동동형입니다. 자, 이 지금 여기 있는 게 이제 동동방이죠. 우리 그 단톡방이고요. 그리고 어제 오늘 제가 매매한 내용들, 어제 제가 영상을 못 만들었잖아요. 혹은 실방으로 같이 이제 소통을 못했기 때문에 어제와 오늘 제가 이제 매매한 내용들 짧게 이제 좀 이야기 나누고, 단기적인 매매, 단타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내일장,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이번 주 다음, 내일 있을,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만한 좀 매매해 볼 만한 그런 종목들, 테마군들 같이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출장 갔다 왔거든요. 지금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가고 있는 길이고, 그래가지고 저는 매매를 좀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카톡방 이야기하면서 그랬는데, 그래도 핸드폰으로 요즘 세상이 좋다 보니까 핸드폰 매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매매를 했습니다. 매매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노트북으로 매매를 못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짧은 매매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짧은 매매밖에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그거 뭐죠? 길게 이제 그 주가 흐름들을 길게 이렇게 보지 못하니까, 저는 길게 봐야 되거든요. 길게 주가 흐름들의 어떤 위치라든지 튀는 자리들 이런 것들 봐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호가창에 한 대여섯 호가만 탁 튈 수 있는 그런 자리들만 이렇게 좀 매매를 좀 했던 거고, 얘 전부 다 강했어요. 글로벌 SM, 소카, 캠시스, 유니드 뭐 이런 애들이 굉장히 다 강했었거든요. 그리고 오토에는 매수를 한 이유는 중고차 종목 중에 중고차 테마가 이제 반짝했어요. 그죠? 옛날에 한번 강하게 움직이고 지금 반짝했는데 오토엔이 지금 현재 대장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짝 지금 바닥에서 반짝하고 살짝 눌린 가운데 매수를 했고, 자, 이거는 어제 매수를 했고 오늘 이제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또 이야기를 나눠야 되겠죠. 그중에 캠시스 한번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캠시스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한번 거래가 실리면서 고점까지 18% 한번 찍었습니다. 18%까지 한번 찍고, 그리고 올리고 난 뒤에 꾹 눌러가지고 두 개의 단봉의 캔들들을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거의 5일선 정도까지 가서 이제 들어 올렸죠. 혹시 어제 바로 이렇게 좀 올려가지고 바로 직전에 고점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한번 매수를 했는데, 그게 어제, 그제가 아니라 어제 결국에는 올라갔죠. 그래서 오토엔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매수한 게 아니고 그제 매수했어요. 그제 매수해서, 아, 이날 매수해가지고, 아니죠. 죄송합니다. <laughs> 이날 매수해가지고 어제 수익을 낸 겁니다. 어제 수익을 낸 겁니다. 자, 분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분봉을 한번 보시면은 네. 자, 강하게, 자, 이런 자리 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급등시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열기를 시켰죠. 열기시키고 난 뒤에 저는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를 항상 저는 좀 염두에 두고 봅니다. 그리고 급등시키고 난 뒤에 쭉 눌러가지고 5일선이 어느 정도 와서 난 뒤에 그 다음에 5일선쯤에서 반등 좀 세게 나오는 이런 자리를 저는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상당히 많이 두드렸어요. 상당히 많이 두드렸고, 자, 한번 툭 올리다 하다가 그 다음에 꾹 눌렀어요. 저는 어제 같은 경우에 장 시작할 때 여기 막 두드리고 막 하길래 이거 심상치 않은데? 꾹 누르길래 아, 괜찮다, 괜찮다. 또 다시 또 어제 종가 무렵에 또 사고 한 두 번 정도 나눠가지고 샀었고, 이게 촉이 오더라고요. 이게 그래도 한번 튀어가지고 여기까지 한번 터치하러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하게 만드는 그런 그 에너지, 그런 것들이 좀 느껴졌었고, 자, 아침에 제가 출장 가가지고 커피 그 샵에 앉아가지고 우리 직원들하고 커피 마시고 있는데, 자, 콩닥 콩닥, 자, 2분봉인데 고점까지 무려 이제 3.5% 쾅 치더라고요. 호가창 굉장히 강했겠죠. 갑자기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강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핸드폰을 보는 듯 안 보는 듯 보는 듯 그 우리 직원들 앞에서 싹 이렇게 보고 있다가 갑자기 이게 보이길래 급하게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실었어요. 이게 쾅 하고 여기 몸통 안쪽에서 이런 자리에서 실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급등 나왔죠. 갑자기 곧바로 VI가 걸렸어요. 완전 순식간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VI 바로 직전에 고점을 터치했기 때문에 매도를 취하려 했는데 이제 핸드폰은 역시 이제 좀 느리죠. 여기서 이제 팔고 싶었는데 팔지 못했어요. 팔지 못하고 이제 VI 걸려가지고 VI 끝나자마자 여기서 막 시작하길래 아, 어떡합니까? 이 핸드폰 계속 볼 수도 없고, 그리고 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또 눌렀다가 여기서 더블 바닥 그려 또 다시 올리는 그 시간을 제가 도저히 이제 감당하기 힘드니까, 왜냐하면 또 계속 돌아다니고 사람 만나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요 자리에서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이런 자리에서. 네. 더 이상 누르면 안 되니까. 혹시 또 막 많이 눌러지면 골치 아프니까 리스크 차원, 관리 차원에서 그래가지고 4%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상당히 좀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만약에 제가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좀 매매를 좀 했다라면은 또 이런 자리들이 보였을 거예요. 이 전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강한 캔들이 눈에 또 확이 보였겠죠. 네. 물론 좀 약간 튀긴 했지만 좀 여기 이제 이격도가 좀 벌어지면서 확실히 좀 부담되는 자리긴 하지만, 네, 이런 자리에서 과연 이제 그 호가창의 어떤 에너지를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것들은 그때 한번 제가 한번 생각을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기회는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오토엔 같은 경우에는 아이엔지라고 어제 그러고 낮에 이렇게, 아, 캠시스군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냈고요. 오토엔은 저기 매매를 그렇게 했었는데 오토엔 보여드릴게요. 오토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일봉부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토엔. 네. 오토엔은 그 중고차 관련해 가지고 이제 대장주 같은 놈인데, 자, 한번 쾅 뛰었어요. 뭐 여기서 한번 뛰면 좋은데 쾅, 쾅 두 방 뛰어서, 저는 오토엔이 뛰길래 중고차가 옛날에 강하게 뛰었었거든요. 여기서 굉장히 큰 시세를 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예, 여기서. 그래서 자, 여기서 한번 쾅 시세 주길래, 자, 요 캔들 그 다음에 누르고 난 뒤에 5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 요거를 좀 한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자, 이래 장대 양봉을 두 방을 이렇게 줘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기다려보자. 기다려봤는데 웬걸요? 하나 두 개의 캔들 5일선 한번 누르면서 요렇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쭉 이렇게 만들어 삼각수렴 싹 만들어 주길래, 아, 한번 튈 때 됐구나. 이제 요렇게 기술적으로 한번 튈 게 됐구나. 혹시나 얘가 좀 강하면은 이전에 이런 윗꼬리까지 계속 두드렸던 이런 자리나 운이 좋으면 바로 직전에 고점 윗꼬리 요런 자리까지 한번 퉁 한번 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그 기대감으로 좀 매매했는데 좀 약했어요. 그래서 자, 이 자리 한번 볼게요. 자, 2분봉. 자, 쾅 옆으로 쾅 한 번 더 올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슬슬슬 떨어졌는데 뭐 거리 없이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저점 이탈, 그리고 저점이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두드린 자리죠, 그죠? 두드린 자리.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수익 낼 수 있죠, 그죠? 이런 자리들. 제가 어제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살살 살살 모아갔습니다. 이런 자리들. 네, 한번 치고 쭉 떨어지길래 떨어지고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여기 살짝 올려준 요런 느낌들이 나오길래 잡아줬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장 마지막에 또 잘 버텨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슈팅 나오길래 적당한 자리에서 수익 내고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오토엔 같은 경우에, 요즘 감사가 막 계속 마지막 주가 이제 미국에서 감사가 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무실 너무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정신없이 일하고 있다가, 자, 어디냐면, 자, 여기죠. 자, 아침 이제 10시 한 20분입니다. 자, 거의 한 5% 가까이 수익 냈죠. 오토엔. 일하면서 어제 사놓은 오토엔 살포식질합니다. 네, 중고차 대장주 눌림 좋았고, 한 번 더 쾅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참 보니까 그랬어요. VI 직전까지 슈팅 한번 딱 주고 난 뒤에 꾹 눌러가지고 퉁퉁퉁 올리는데 힘이 약했어요. 굉장히 힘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적당한 자리에서 이제 매도하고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어제 오늘 계속해서 저는 뭐죠? 오늘은 운이 좋죠. 제가 오늘 바쁘니까 매매를 못했는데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 운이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장이 많이 무너지는 날은 만약에 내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튀어오르는 자리, 이런 자리를 기다리면서 매매를 했을 경우에 많은 종목들이 다 급락이 나오면서, 이 보세요. 1385 종목이 떨어지면서 118 종목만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 코스닥 결국에는. 근데 아침에 9시 한 반부터 해가지고 10시 반까지 혹은 10시까지 그 30분 기간 동안 퉁퉁퉁 튀는 자리 종목 많았을까요? 많지 않아요. 근데 그 중에서 충분히 한번 골라가지고 매매했을 때 한두 종목 가지고 수익 낼 수 있거든요. 뭐 저는 계속 냈잖아요. 계속 수익 내고 한 번도 저기 뭐야 최근 들어가지고 한 번도 그 뭐죠 손절한 종목이 없습니다. 그죠? 제 영상을 보시거나 제 그 카톡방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수익 내거나 이런 거 계속 보여드리는데 손절한 게 없어요. 한 번도. 네. 자랑? 자랑 할만하죠. 손절한 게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오늘 저녁에 이제 FOMC, 예? 이제 그 뭐죠? 그 발표가 있잖아요. FOMC가 아니고 그 뭐야? 그 CPI 지수, 미국 그 물가 지수, 그거 이제 하면은 8.5, 8.1 혹은 7.9, 뭐 그 정도 밑으로 들어오면은 조금 더 이제 인플레에 대한 그 뭐죠? 이런 그 힘, 그 어떤 그 심리적인 그런 그 느낌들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어쨌든 뭐 금리 인상을 계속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래도 뭐 푸른 저축이라든지 금리 인상 관련주 이런 애들은 계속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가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무섭게 많이 하고 있고, 분위기는 좋습니다. 저는 항상 그런 게 아직까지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많이 누른 자리, 이런 자리는 상당히 좀 매력 있는 자리라고 저는 항상 이야기하거든요. 고점 대비해가지고 26%, 여기서도 뭐 여기까지 한 18%, 19%, 여기서 고점부터 해가지고 여기도 한 25% 가까이 좀 뺐다가 지금 여기서 지금 버텨주고 있는 이런 자리입니다. 뭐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시장은 아직 뭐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콩닥콩닥 콩닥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처럼 쿡 눌러가지고 둥둥둥 치다가 올리는 자리를 매매하는 사람도 꽤 많죠. 네, 꾹 눌러가지고 올리는 자리. 예를 들어서 자, 이런 자리를 자, 고점 대비 무려 한 23% 정도 빼고 뭐 특정한 그 가격의 위치를 이렇게 잡아서 뭐 짝꿍댕이가 되든 어쨌든 간에 뭐 이 자리를 치다가 올리든 혹은 좀 더 눌러가지고 한 박자 더 눌러가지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 들어 올리든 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기회를 준다면은 상당히 열려있는 공간들은 이제 남아있거든요. 네.
그리고 가파르게 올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가파르게 올라가지고 짝꿍댕이를 만들면은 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저는 좀 관심 있게 좀 보는 편입니다. 저축은행, 푸른저축은행, 제주은행 한번 어떻게 되나 볼까요? 네, 상당히 많이 눌렸어요. 전 저점보다 살짝 더 이탈 나오면서 꾹 눌렀습니다. 많이 눌렀어요. 그죠? 네. 전 저점도 살짝 이탈 나오고, 네. 계속 이 자리를 두드리다가 지금 밀렸거든요. 자, 여기를 돌파하는 듯한 하다가도 항상 이렇게 밀렸는데 저는 괜찮다고 봐요. 네. 일단 이 자리가 지금 중요한 자리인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또 이 자리입니다. 네, 일단 현재 이렇게 고점과 저점 한번 선을 그어 놓고 이 주가의 흐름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어지는지, 그 60선과 120선의 이런 크로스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옆으로 늘어지면서 방향성을 잡을 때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CI 평가 정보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일봉인데요. 자, 여기를 이제 두드리다가 이제 올려냈고, 네, 지금 현재로서는 뭐 퐁당, 퐁당, 네, 계속 좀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죠. 네, 치고 지금 떨어졌는데 한번 또 눌렀다가 또 이렇게 한번 또 반등의 모습, 네, 한번 눌렀다가, 자, 이런 자리를 두드리다가 이렇게 들어 올리고, 두드렸다가 꾹 눌러서 두드렸다가 퉁 올리는 이런 모습도 가능하거든요. N자 팍 이렇게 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분봉상 보여드리자면, 네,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네. 자, 여기 두드리다가 팍 올린 자리들, 그리고 꾹 눌러가지고, 네, 뭐 더 이상 저점 훼손되지 않고 툭 올려내는 자리가 있죠. 네. 전 저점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번 이 자리가 상당히 많이 두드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 정도까지 한번 떨어지는지도 한번 보고, 더 이상 저점 훼손되지 않는 자리가 어디인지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마군 중에 이제 강한 애들 위주로 좀 한번 보자면은, 최근에 이제 희토류가 화요일 날 이제 강하게 움직였거든요. 그 중에 이제 최근에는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항상 제일 먼저, 제일 빨리 강하게 올랐는데, 이번에는 동국 알앤에스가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이제 오르면서 상한가 안착. 네, 이 자리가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중요한 가격대를 뛰어 올랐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뭐 눌릴 수도 있습니다. 혹은 5일선까지, 혹은 여기 이렇게 이런 자리들까지, 뭐 기술적으로 예를 들어서 5일선 훼손하면서 이만큼 눌렀다 갈 수도 있고요. 네, 그럴 수도 있지만, 혹은 이런 자리까지, 네, 잘 버티다가 한번 N자 반등을 또 세게 한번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이제 어떤 흐름을 줄지, 좀 저는 좀 많이 누른 자리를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좀 이거는 좀 강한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좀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해성산업.
자, 개별이슈로 해가지고 이제 해성산업이 좀 이제 움직였죠. 네, 해성산업이 뭐 자회사 뭐 계양 뭐 전기 같은 거 분할 흡수했다 이렇게 하면서 퉁 튀었다가 나오는데, 자, 계속 뭐 흘러내리긴 합니다. 흘러내리긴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뭐 이렇게 살짝 지금 아주 막 짧은 쌍바닥 그리고 막 확 올릴 수 있거든요. 분봉상 예를 들어서 그것도 혹시 모르니까 해성산업 뭐 이런 것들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몬 뭐 흡수 합병했던 코아스템, 네, 이런 종목도 훅훅훅 지금 누르고 있거든요. 상한가 치고 하는데 훅훅훅 누르고 있는데, 자, 갑자기 퉁 반등, 갑자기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 쭉 떨어지다가 여기서 한번 멈췄다가 한 번 더 꾹 떨어져서 지금 여기서 살짝 멈추고 있거든요. 네. 만약에 이제 정직한 흐름 나오면은 기술적인 반등, 또 열려있는 자리, 뭐 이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고체 그 배터리 그 관련해 가지고 미코가 목요일자에 좀 강하게 좀 급등 급등 나오고 난 뒤에 훅훅훅 지금 눌렀어요. 근데 지금 단봉의 캔들이 한번 딱 나왔습니다. 이 단봉의 캔들 나오고 하는데 한 번 더 강하게 밀릴 수도 있고, 혹은 이 단봉의 캔들, 이 십자 도지가 자, 한 번 더 버티면서 윗방향으로 한번 퉁 칠 수도 있는 중요한 고비가 될 만한 그런 캔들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자리를. 자, 지금 두드리는 이런 자리가 과연 위를 돌파하고자 하는 그런 그 모양인지, 네. 지금 시간대로 마이너스 1.28%거든요. 한번 또 눌렀다가 이 자리를 꾹 눌렀다가 밑에서 이렇게 들어올리면은 상당히 세게 막 들어올리죠. 보통 일반적으로 열려있는 자리 어디까지? 퉁퉁퉁 쳤던 이런 자리까지 열려있죠. 요즘 그 리튬, 뭐 배터리 이런 거 굉장히 강하니까. 자, 다음은 이제 민영화 관련해 가지고 MBC, 그 YTN 이런 애들인데, YTN이 좀 항상 좀 약한 것 같고, MBC가 조금 더 이제 좀 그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는 그 차트 흐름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꾹 눌러서 자, 잡아주고 한번 슈팅 꾹 눌렀습니다. 그리고 시간외로도 지금 3. 거의 4% 지금 꾹 눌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잡아주는지 혹은 좀 한번 더 눌러서 잡아줘도, 네. 자, 여기 지금 뻥 뚫려 있는 요 구간이 있기 때문에, 혹은 4,500원까지 뭐 요렇게 눌러 있기 때문에, 자, 여기 투 바닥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분위기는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네. 밑에서 눌렀다가 뭐 올린다든지, 또 열려 있는 구간들이 또 이렇게 열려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서 채워준다든지. 자, 이 자리도 상당히 두드리다가 두드리다가 올려냈던 중요한 가격대 위치고, 지금 여기도 좀 중요한 가격 위치입니다. 여기서 뭔가 만들어주면 여기서도 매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리튬 관련주들이 상당히 움직이는데 보면은 항상 오늘 금양도 그렇고 대부분 보면은 마이너스 나온 종목에 마이너스 나온 자리에서 그 다음날 막 급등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여기 많이 두드리다가 돌파하지 못하고 훅 눌린 자리입니다. 더 눌릴 수 있는데 지금 분위기는 5분 봉상, 지금 분위기는 꾹 눌러가지고 전 저점 이런 자리들까지 정도. 뭐 기술적으로 만약에 자, 요 자리를 계속 만들어서 이렇게 또 치고 올리는 자리가 만약에 이제 만들어진다면은 어떨까 상상을 한번 해보면서 요 자리도 좀 관심 있게 좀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금양이 이제 상한가 나오면서 코리아에스이도 지금 여기서 변동성이 굉장히 지금 강한 지금 자리입니다. 윗꼬리 17%까지, 저점 마이너스 9%, 상당히 아래 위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한 그런 자리고요. 시간 외로도 지금 플러스 한 5% 가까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네. 박스를 그리자면 자, 이런 그 박스가 지금 현재 만들어져 있으니까 좋은 자리가 만들어지면은 박스가 또 만들어져서 또 밑에서 툭 올려내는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거나 한다면은 이런 종목도 한번 매매해 볼 만합니다. 자, 리튬 그 폐배터리 관련주 관심을 가지고 매매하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동형아였습니다.